손대리, 오늘 거래처 사장님이랑 약속 잡혔는데 손대리도 가야지.
오늘 말씀이십니까? 오늘은 제가 선약이 있어서.
누구랑? 왜?
아, 저 외할머니 생신기념 가족 모임이 있어서.
외할머니? 친할머니도 아니고. 외할머니야 주말에 보러 가면 되지. 아니, 이 친구가 뭐가 중요한지 구분도 못하네.
또 시작이네.
거래처 사장님 만나러 가는데 중요한 거 구분해야지. 에휴, 여기가 학교도 아니고. 손대리, 표정 풀고 어쨌든 가는 거다. 오케이?
연장 근무를 강요하는 것도 직장 내 갑질입니다.